음, 이 눈이 언제 녹을 생각을 안 하네. 이야, 비료 푸대놓고 썰매를 한번 신나게 타도 되겠네 이거. <laughs> 아, 또 눈이 오늘라나. 날씨가 꼬물꼬물하네. 저 위에까지 갔다 오면 한 삼십 분 걸리겠지? 어우, 참새들이. 아, 오, 밤나무. 지난 가을엔 너 때문에 행복했다. 밤을 많이 떨어뜨려줘서 감사해요. 올해도 부탁하자. 이야, 밤송이가 많이 떨어졌었네. 다람쥐가 왔다 갔겠지? 다는 안 주워 갔다는 거지, 내가. 아, 우리 무사밭. 아우, 저 녀석들이. 벌레 잡아먹어라, 참새들아. 오, 칡넝쿨이 그냥 이거를 끊어다가 막바구니를 한번 만들어 볼까? 좀 있으면 치킨이라고 난리 나겠다 또. 아, 건강을 위해서 하루 한 번씩은 꼭 여기를 오르내려야 돼. 많이 많이 좋아졌으니까 감사한 거지. 미끄럽질 않네. 그래도 이 미끄럼 타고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이구 어이구 미끄럽다.
어, 여기 오는데도 숨이 차네. 아유, 나무를 다 잘라놨네. 감 달리는 건데 이거. 아니, 여기는 차를 달려고 그랬나? 산을, 나무를 도대체 몇 그루를 뽑아놓은 거야. 이, 내 달래밭이 없어졌네. 아휴, 야, 이 나방벌 알은 아무데나 이렇게 다 하는구나. 이래서 산에서 다 날라오는구나 이게. 아, 이거 방제가 돼야 되는데. 우리 동네는 토종벌 한다고 방제 자체를 못하게 하니 이게 많이 날라올 수밖에 없지. 에휴, 과수원에다만 되게 약을 하면 뭐해. 이런 데서 막 날라오는데. 아. 키 참새가 아니고 너희들이 내가 얘기했다. 총총새라 그랬다. 총총총 날아다니네. 저놈 자식들. 어디 갔어? 아무 데나 집 짓는 녀석들. 에? 뭐야? 머리에 어, 뭘, 뭘 쓴 것 같다? 왕관 쓴 것 같다. 안 잡힌다, 야. 날라, 날라.
이 산속 우거진 것을 보면은 또 몇 번 올라와서 또 다 달래 캔다고 난리 피겠지? 얼만큼만 캐고 다른 사람들이 올라와서 다 캐버리니까. 아, 야, 꽃향유 씨가 여기까지 날라와서, 야, 올가을은 멋있겠는데? 보라색이 아주. 어우, 많네, 여기. 군락을 이뤘네. 어이, 올가을은 많이 피겠다. 옳지. 좋아, 좋아. 줄딸기 나무. 작아서 안 달릴래나? 하, 작년에도 못 봤단 말이야. 너는 누구니? 에이, 이 맛에 내가 여기를 올라오지. 에이, 누가 여기다 쓰레기를 도대체 몇 년 된 거야. 하! 진상이 소리 들리네. 내가 아직 안 보일 텐데, 저 녀석이. 우후! 역시 올라와서 내려다본 건 좋아, 좋아, 좋아. 어우, 멋있어. 햇님은? 구름 속에 가렸네. 흐렸다. 아, 우리 집이 저 아래 보이네. 으, 이렇게 보면 완전 산속 오두막집도 아니고 하나 있네. 외로워? 괜찮아. 뽕나무를 아주 칡넝쿨이 이렇게 가렸습니다. 어휴, 저 자식들 아주. 저 칡넝쿨을 저걸 어떻게 하지? 봄에 뽕나무 순을 따야 되는데 쟤네들 때문에 순이 생길래나 몰라. 어, 저걸 어떻게 걷어내주지? 우, 좋다. 나의 운동 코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는 다시 슬슬 내려가야지. 저곳에 새로운 집이 들어올려나 어쩔라나. 사과나무 다 뽑아버리고 택지 조성해놨는데 응달이 져서 눈이 안 녹는데 저거? 어, 저쪽은 우리 집이 예쁘군요. 저 산 때문에 산속이라 그럴까? 해가 늦게 올라오는 것도 이해하지. 일찍 지고 권사님 집도 보이네. 다시 내려갑니다. 으, 눈이 그냥 저 밑엔 다 녹았는데 여긴 아예, 아예 안 녹네. 산길만 아니면, 꼬불탕길만 아니면 썰매 타기 딱 좋다. 에이, 산속으로 쳐박기까지 못 드는 거지. 이게 무슨 꽃인데 이게 무슨 꽃이었지? 씨가 맺힌 게 너무 이쁘네. 오, 올봄에 어, 씨도 있네. 씨도 맺혀있네. 오, 그렇군요.
무슨 꽃인지 봐야 되겠다. 씨가 다 날아간 그 자리가 이쁘다. 그치? 음. 저 좋은 곳에 산소를 만들어 버렸네. 포크레인 작업이 한참이더니 완전 산소를 튀게. <gasps> 저 멋진 소나무 밑을 내가 좋아하는 소나무였는데 산소가 자리했어. 이장했나 보다. 오, 조심조심. 미끄러지겠습니다. 고바이라서 완전히. 으, 중간중간 눈 녹은 데가 있군요. 안되겠다. 이제 슬슬슬. <laughs> 우! 할머니 발자국. 그 바람에도 씨가 안 날, 씨를 안 날리고 붙잡고 있었네. 뭐지 너는? 아, 의삼덩굴. <gasps> 대단하다 이놈. 가시가 있어서. 후후후후. 이제 출근 늦겠다. 빨리 가야 되겠다. 으이. 올라가는 건 느려도 내려가는 건 빠르다. 아싸! 갈 데도 있고. 옥새풀은 다 날라갔네. 곳곳에 있네 이거. 맞네. 층층꽃. 도깨비바늘. 어우, 징그러운 놈. 이 키가 이렇게 크니? 어휴, 나무네 나무 풀이 아니라.
얘는 뭐냐면은 얘 이름이, 아이, 쟤 이름 뭐더라? 잊어버렸네. 우우우우우우. 찾아봐야 되겠다. 잊어버렸네. 외래종인데 우리는. 어? <laughs> 밤송이가 떨어져서 거기 하나 딱 올라앉았구나. 아이고, 재밌다. 역시 나 돌아다니는 게 제일 재밌어. 우울하면 무조건 나와야 돼. 아, 어디야? 뭐야? 고양이 있어? 어디 갔어? 어디서 소리 나지? 나비야. 어! 노란색. 거기서 네가 그런 건 아닐 텐데. 쑥! 쑥이지 너는? 여기도 큰 학새가 있나? 나무를 쪼는 소리가 들리네? 안 보이는데? 보일 리가 없지 내 눈에. 후! 올여름도 다 내 거다 이거. 딸기, 줄딸기. 아, 나무 쪼는 소리가 들리는구나. <laughs> 우리 집 사과밭입니다. 거대한 물탱크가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여름엔 얘, 얘 옆에만 있으면 너무 시원해.
에휴, 멧돼지 때문에 안 막아서 우리 준성이 때문에 막아놨어요.